1983년 설립된 서울시설공단 올해 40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서울의 인프라를 관리하는 공단은 시민의 관심과 사랑에 보답하고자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공단에는 사회공헌 활동의 뜻이 있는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특별한 동호회가 있는데요. 군부대에 다양한 교육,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 봉사동호회 희망나눔단입니다.
저희 희망나눔단은요, 2014년도에 만들어지기 시작을 해서 전국의 군 부대를 무대로 해서 군 장병들의 어떤 인성 함양 교육을 시작을 하기로 했어요. 어떤 그 긍정의 그런 마음을 심어주기 위해서 동기부여와 관계된 그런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해주고 그러고 있습니다.
처음에 만들어진 계기는 단순했습니다. 회사 홍보하고 그분들한테 우리가 좀 인성적으로 또 제가 할 수 있는 역량을 좀 발휘해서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좀 줘보자 하는 그런 계기로 시작을 했다가 우리가 이렇게 강의를 하거나 우리가 말을 해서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좀 펼칠 수 있겠구나. 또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공단 다른 곳에 이렇게 홍보를 함으로써 우리 공단도 좋고 우리 나름대로도 좀 자부심을 갖고 그렇게 하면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예.
그 힘들고 그 따분한 일상 속의 용사들에게 가서 재밌는 레크레이션도 하고 가끔 이제 저희가 아는 뭐 요가 강사라든가 체육 관련 뭐 스트레칭 그런 분야의 이제 전문가들을 모셔서 그런 체조도 함께 하면서 함께 즐거움을 함께 하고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또 저희가 그런 인성 강의를 함으로써 이제 긍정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 용사들 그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저희 끝나고 갈 때 막 손 흔들면서 환호도 해주시고 예, 상당히 보람이 있습니다. 네. 이제 여러 오지를 많이 다녔지만 가장 먼 곳을 간 곳은 제주도인데요. 비행기 타기 전에는 비가 서울에서는 안 왔는데 내려서 제주도를 걷다 보니까 비가 보슬보슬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비 맞은 채로 가서 대충 씻고 옷을 갈아입고 열심히 강의를 하고 레크레이션을 했던 기억이 가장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억에 남는 게 탄약창에 가서 강의를 했는데 거기가 워낙 넓다 보니까 나올 때 나오는 길을 못 찾아서 헤맸던 기억들이 있거든요. 근데 물어볼 사람이 없더라고요. GPS도 안 찍히고 나가는 길은 모르고 그래서 그것도 기억에 좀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예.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첫 강의예요. 첫 강의. 2014년도에 대구 이 작전사령부 가서 400명 앞에서 했던 첫 강의였거든요. 그때 정말 많이 떨었습니다. 예. 그분들 보시기에 안 떤 것처럼 그런데 혼자 연기를 한 거죠. 안 떠는 것처럼. 근데 그 첫 강의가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고요.
긍정의 말을 많이 들으면 그 사람의 모습도 긍정적으로 변하거든요. 내가 긍정의 말을 계속 하면은 상대방도 듣지만 제 자신이 제일 먼저 듣고 가장 많이 듣거든요. 그 말이 결국 저한테 긍정의 기운으로 다가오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는 부대 가서 이렇게 강의를 한다라는 것이 그냥 우리 회사도 좀 알리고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영향력을 좀 보여주자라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여기 계신 강사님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더라고요. 우리가 몇천 명을 강의를 했지만 그분들 중에 몇 분이라도 아, 저 말은 내가 참 괜찮은 것 같아. 저렇게 한번 해봐야지 하는 그런 분들이 몇 분만 있다 그래도 그분들의 인생에 우리가 영향력을 펼친 거거든요. 거기에 굉장히 큰 보람도 느끼고 조금씩 우리는 성장하고 있고 좋은 쪽으로 나가 있고 서로 북돋아주고 남들에게 뭔가를 전파하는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 변화되고 있는 그런 게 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사회공헌 활동이나 봉사활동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이 희망나눔단은 특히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일단 본인의 이제 교양적 함양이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어요. 남만 도와준다는 것뿐이 아니라 본인 발전을 더 월등하게 이룰 수 있는 그런 아주 좋고 멋진 동호회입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한 말씀. 여기에 참여를 하게 되면 일단은 우리 여러 교수님들이 계시니까 우리 회장님을 필두로 해서 그 커리큘럼을 마련하고 강의 기법을 전수를 해줍니다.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어디 크게 잘하지 못한 상태에서 여기 와서 많은 걸 배우고 또 실전에 가서 많이 해보고 또 현재도 매달 우리가 모여서 강의 연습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자신도 강의하는 기법도 많이 늘어나고 그 능력이 많이 함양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민들의 눈에는 사실 잘 안 보이는 부분에서 다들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눈에 안 띄는 때가 제일 잘하는 거고, 눈에 띄면은 그게 뭔가 잘 못하는 건데, 그러더라도 이게 저희가 안 보이는 곳에서 굉장히 열심히 이 서울시나 이런 것들 시설들이 잘 돌아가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조금 눈에 엇나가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약간 조금 이제 너그럽게 봐주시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단 내에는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이런 봉사단도 있다라는 거 꼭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공단이 40주년 됐는데요. 앞으로 40년 아니라 80년, 100년 가도 여러 시민들에게 봉사하는 그런 공기업으로서 번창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